지난 한 주 우리를 돕기 위해 보내주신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의 도움 받아가면서 살아가셨습니까? 대답이 없으세요? 도움을 안 받으셨어요? 예. 그분께 필요한 모든 도움을 구하셨습니까? 예. 내 힘으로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도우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래요. 종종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보고 안 되는 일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 해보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상식적으로 맞는 것 같지 않으십니까? 그렇지. 어떻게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도와달라고 해, 염치 없게. 그래도 이만큼 자랐으면 내가 내 앞가림은 하고, 내가 해보다 해보다 안 되면 그때 좀 아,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해야 그게 양심 있는 사람이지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동의되시죠? 네. 근데 왜 우리는 이런 생각이 옳다고 생각할까요? 왜 우리 안에는 이런 생각이 자리 잡고 있을까요? 내가 어느 정도 하고 내 할 일을 하고 그리고 정말 안 되면 하나님께 구해야 맞지. 막 정말 처음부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하나님한테 다 도와주세요 하면 이거는 안 맞을 것 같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생각으로 내 가치관으로 모든 일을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내 자식이 어느 정도 크면 지 앞가림은 지가 하고 살아가면서 그동안 살아오면서 부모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이제 부모님께 효도도 좀 하고 부모님의 자랑이 되어서 살아가기를 바라시죠. 또 자식 입장에서도 내가 어느 정도 컸으면 이제 부모님 도움 받지 않고 살아가야 사람 구실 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하나님도 우리한테 그런 기대를 하실 것이라 라고 생각하십니다. 사람의 관점에서 생각하면 자녀가 다 컸는데도 뭐 하나 스스로 하지 못하고 늘 부모한테 물어보고 도움을 구하고 받아야만 한다면 그건 자랑거리가 아니라 근심거리가 되겠죠. 근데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실까요? 내가 구원해줬으니까 너희 앞가림은 이제 너희가 알아서 해라. 최선을 다해서 살아보다가 잘 안 되면 부탁할 거 있으면 부탁해. 내가 도와줄게. 그러실까요? 만일 그러실 분이라면 그분은 우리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 살게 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사실 우리는 여전히 이 개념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나 따로, 형제 따로, 하나님 따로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예수님 말씀 안에서 보았듯이 하나님은 우리와 하나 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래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얼마 동안이요? 잠시 동안? 이 땅에 사는 동안? 아니요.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라고 하셨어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나 따로 하나님 따로의 삶이 아니라 하나가 되는 삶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사랑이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결혼할 때 사랑하니까 하나가 되지 않아요? 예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사실을 더욱더 명확하게 알려주실 텐데요. 오늘 요한복음 15장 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펴셨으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포도 좋아하세요?
포도 좋아하세요? 안 좋아하세요? 포도 보통 언제 드세요? 후식으로 보통 드시죠. 그죠? 예. 이 포도에는 당분이 많아서 피로 회복에 좋대요. 그리고 비타민 A, B, C, D가 다 풍부해서 신진대사를 아주 좋게 해준답니다. 그래서 이 포도 한 송이만 가지고도 식사를 대신할 수 있대요. 그리고 칼슘, 인, 철, 나트륨, 마그네슘 이런 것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포도는 그 포도 알갱이뿐 아니라 씨에도 영양분이 풍부해서 미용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식수 구하기 힘든 곳에는 예로부터 대체 음료를 만들었잖아요. 중동에서는 이 척박한 기후에서도 포도가 잘 자라기 때문에 포도를 자라게 해서 포도주를 만들어서 수분을 공급받았다고 합니다. 특별히 포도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물질이 있대요. 레스베라트롤. 이 물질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하면 병충해와 같은 안 좋은 환경이 올 때 그것과 싸우기 위해서 가지 안에서 만들어내는 거래요. 그래서 놀라운 것은 이 포도나무 가지에는 포도씨보다 17배나 많은 레스베라트롤이 함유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포도나무 가지를 말려서 차로 만들어 마시면 고혈당이 감소되고 심장이나 신장 합병증을 막아주고 뇌와 신경계를 보호해 준다고 합니다. 갑자기 웬 포도 장사도 아니고 <laughs> 이래놓고 제가 이제 여기서 포도를 <laughs> 꺼내면서 하나씩 들어가세요 이러면, 그렇죠. 근데 또 제 말씀 듣고 오늘부터 열심히 포도 먹어야겠군 이러지 마시고, 또 포도나무 가지 어디다 구해다가 또 삶아 드시려고 하지 마시고, 거기에 집중하지 말고 오늘 말씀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자, 예수님께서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세요? 나는 포도나무요 라고 하시는데 그냥 포도나무가 아니라 참 포도나무요 라고 하세요. 왜 그러실까요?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라고 하시면 참 포도나무가 아닌 포도나무도 있다는 말이 아니겠어요? 그죠? 포도나무면 포도나무지 참 포도나무는 뭐고 참 포도나무 아닌 포도나무는 뭘까요? 그죠? 그래서 그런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구약 성경과 연결해서 우리 생각해야 되는데요. 구약 성경에는 포도원과 포도나무에 관한 말씀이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자세한 설명이 되어 있는 우리 이사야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5장을 펴보세요. 구약 성경 이사야 5장.
자, 다 찾으신 것 같으니까 구약 성경 이사야서 5장 1절에서 7절 읽겠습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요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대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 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으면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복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아멘. 말씀 읽어보니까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그 말씀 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기름진 땅에 원래 살던 죄인들 다 가나안 사람들을 제해내시고 극상품 포도나무, 곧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 믿음의 자손들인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그 중에서도 유다의 왕 다윗의 자손들을 거기다 심으셨다는 거예요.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들을 거기다 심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망대를 세우셔서 그 포도나무를 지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좋은 열매를 기대하셨죠. 그래서 많은 좋은 열매가 나올 것을 기대하셨기 때문에 술틀도 미리 만드셨다는 거예요. 농사를 지어놓고 보니까 열매가 많이 맺혀서 술틀이 필요하게 된 게 아니라 이미 극상품의 포도를 심으셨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이기 때문에 술틀도 미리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망대를 통해서 그 포도나무를 잘 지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하나님께서 지극정성으로 돌봐주셨어요. 그렇다면 그들은 어떤 열매를 맺었어야 했을까요? 좋은 포도 열매 맺는 것이 당연했죠. 기름진 땅에 좋은 나무로 심어서 좋게 다 관리해 주셨으니까 그냥 좋은 열매 맺으면 되는 거예요.
믿음의 열매들, 아브라함의 자손들, 다윗의 자손들, 이 믿음 좋은 사람들의 자손들이었으니 정말 많은 선한 열매들을 맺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물으세요. 들포도가 맺힘은 어찌 된 일이냐. 들포도는 겉으로 보기에는 포도 열매 같지만 작고 딱딱한 야생 포도로 맛이 쓰고 아주 시고 해서 잘 먹을 수가 없대요. 그리고 어떤 것들은 또 독도 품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로운 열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들포도는 정말 아무데도 쓸 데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영어 성경은 이 여기 들포도를 그냥 worthless, 또 NIV 같은 경우는 bad fruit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들포도라는 wild grape라고 쓰지 않았고 그냥 worthless fruit나 bad fruit 이렇게 썼어요. 자, 7절에 보면요. 하나님은 이 포도원을 기뻐하셨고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지만 그들은 정의롭게 사는 대신 어떻게 했어요? 포악한 삶을 살았다고 해요. 포악한 삶이란 어떤 삶일까요? 그것은 남을 압제하고 사는 삶이에요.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착취하면서 사는 사람을 포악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 하나님은 그들이 정의롭게 살기를 바랬어요. 서로 돕고 정의를 이루며 살기를 바랬지만 그들은 힘 있는 사람이 더욱 힘을 가지고 약한 자들을 군림하는 사람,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삶을 살기 바랬다고 하시는데 오히려 사람들이 억울하고 억압받아서 부르짖는 소리가 들렸다라고 하고 계세요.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었어요. 그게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였고, 율법을 다 정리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런 삶이 바로 공의로운 삶이고 정의로운 삶인데, 하나님은 그 기름진 땅에 이 포도나무를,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어주시고 그런 삶, 그런 열매가 맺히기를 기대하셨는데, 이 극상품 포도나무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서로를 짓밟고 남을 속이고 빼앗고 하는 포악한 삶을 살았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포도나무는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어요. 이 포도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다시 요한복음으로 돌아오세요.
예수님 말씀하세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무슨 말씀이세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그 포도나무가 나다는 거예요. 전에 기대했던 그 포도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못했는데, 그 포도나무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그 열매를 맺을 포도나무, 참 포도나무인 내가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전에 있던 포도나무는 공의를 이루지 못했고 정의를 이루지 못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형제를 사랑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 곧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공의를 이루고 정의롭게 사는 열매들이 맺힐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열매를 이제부터 맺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열매는 어떻게 맺어지는가? 먼저는 나무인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예수님께 붙어 있다고 해서 모두 열매를 맺는가 하는 거예요. 이거 잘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이라고 말씀하세요. 놀라운 말씀이죠. 예수님께 붙어 있는데도 열매를 맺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해요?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로 나무를 보면 알지요. 열매를 맺을 때 가지마다 열매가 맺힙니까? 열매가 맺히는 가지도 있고 안 맺히는 가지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 열매가 맺히지 않는 가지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농부인 아버지께서 제거해 버리신다라고 하세요. 잘라내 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자들은 누구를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먼저는 이스라엘 민족이고 특별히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입니다. 이들은 스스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고 있고 자신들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했지요. 어떻게 연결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이라는 존재를 통해서 자기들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랬는데 열매는 맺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이 잘라내시는 거예요. 제거해 버리시는 거예요. 이들은 사실 이사야 5장에 나왔던 바로 그 포도나무들, 들포도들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제부터 새로운 가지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가지들을 말씀하시는데 그 가지들은 어떤 가지들인가? 예수님께 붙어 있는 가지이면서도 4절과 5절의 말씀 다시 보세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
예수님이 그 사람 안에, 그 사람이 예수님 안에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에게 열매가 맺힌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사람, 그 사람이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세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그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 하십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세요. 자, 시작에 드렸던 질문을 다시 드립니다. 우리가 할 만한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하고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만나면 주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 맞습니까? 구원해 주었으니까 너희끼리 너희 힘으로 알아서 열심히 살아봐라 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죠. 예수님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라고 하세요. 자, 돕는다. 예수 보혜사 성령님이나 먼저 오신 보혜사 예수님이나 다 하나님이 우리를 돕도록 보내신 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 돕는다는 표현이 우리가 생각하듯이 옆에서 슬쩍 힘을 얹어주는 그런 도움은 아니라는 거예요. 또 내 힘을 덜어주고자 도와주는 것도 아니에요. 도움이라는 것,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도움이 뭔지 먼저 잘 생각하세요. 백지장도 맞들면 낫기 때문에 도와주는 게 성경이 말씀하시는 도움이 아닙니다. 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도움이, 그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면 사실 우리는 그런 도움 없이도 살 수 있어요. 백지장 맞들면 낫지만 혼자 못 들어요? 들죠. 무거운 짐 둘이 지고 가면은 그나마 쉽지만 그렇다고 혼자 못 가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도움은 그런 식의 도움이 아니란 말이에요. 나를 조금만 도와주면 내가 뭔가 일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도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라고 보내신 두 분의 보혜사, 첫 번째 오신 예수님과 그 후에 오신 성령님의 도움은 있으면 좋고 없어도 뭐 살 수 있는 그런 도움이 아니라 이분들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말씀하세요. 생각해 보세요. 먼저 오신 보혜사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 없이 어느 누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었습니까? 어렵지만 혼자 힘으로 어렵지만 갈 수는 있었는데 예수님이 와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죄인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었는데 죄인도 갈 수 있는 길을 내신 분이 먼저 오신 보혜사 예수님이십니다. 두 번째 오신 보혜사 성령님도 마찬가지예요. 이분의 도움이 없으면 우리가 뭐 어렵지만 그래도 성화되어가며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에요.
절대 우리는 열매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첫 번째 포도나무인 이스라엘 유다 지파가 이사야서 5장에서 열매 맺지 못하고 들포도를 맺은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아무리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에 최고의 믿음의 소유자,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그런 그들이 심겨졌어도 들포도만 맺는 이유는 그들을 도우시는 성령님이 그들 안에 계시지 않았고 그들도 하나님 안에 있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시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에만 가능한 일입니다. 정의를 행하고 공의를 행하는 삶, 다시 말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삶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 계명, 서로 사랑하라 하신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도록 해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그분을 따라 행하는 삶을 살 때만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그때에 맺히는 열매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결코 맺을 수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나는 예수님과 하나가 됩니다. 서로 따로 있는 관계가 아니라 하나가 되는 관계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하나 되기 원하세요? 어려운 질문이죠. 왜냐하면 우리 대부분은 필요할 때는 예수님과 같이 있고 싶지만 가끔은 혼자 있고 싶단 말이죠. 저를 좀 놔두세요. 주님이 나를 늘 보고 계시는 것도 부담으로 다가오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지금 이럴 때는 다른 데로 시선을 좀 돌려주시고 다른 집사님 바라보시며 저는 조금 내버려 두세요 하고 싶다면 사실 우리 마음 안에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하나 되기를 간절히 원함이 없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여전히 내가 나 스스로 원하는 것을 하고 싶어 하기 때문이죠. 다시 말하면 여전히 내 삶의 주인은 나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정말 나의 삶의 주권을 주님께 드리는 자라면 주님과 하나가 되기를 간절히 원할 거예요. 그리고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능력보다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능력이 언제나 항상 옳다라는 것을 피부로 깨닫는 사람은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어요. 근데 여전히 우리가 내 생각대로, 내 능력대로, 내 계획대로 해보려는 이유는 뭐예요? 내 생각이 더 하나님의 생각보다 나을 것 같아서 그렇죠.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뱀이 해준 말이 더 옳을 것 같아서 그런 거란 말이에요. 믿음이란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으로 옳다라는 것이 믿어져서 그에 따른 행동, 그에 따른 열매가 맺어지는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각자의 믿음의 삶을 점검하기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는가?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계신가? 계시다면 그 증거는 무엇인가? 나라는 가지에 열매가 맺히고 있는가? 나라는 가지에 열매가 맺히지 않고 있으면서도 나는 주님 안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가 열매를 맺고 있다면 하나님은 분명 나에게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나를 깨끗하게 하실 거예요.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더러운 것들을 없앤다는 말씀입니다. 열매를 맺는 데에 합당한 모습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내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나는 예전과 같은 사람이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계속해서 변해 가야 하고 나는 계속해서 깨끗해져 가야 하는 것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비록 속도는 늦더라도 나는 깨끗해져 가야만 합니다. 교회를 몇십 년 다녔는데도 여전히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며 살아가고 자신이 더 높아지려 하고 교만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바리새인들의 성경 지식은 탁월했습니다. 그들의 기도와 찬송은 기가 막힐 정도로 대단했고 그들의 행위는 일반인들이 쫓아갈 수 없을 만큼 거룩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라는 포도나무에 붙어서 열매를 맺지 못했어요. 여러분의 성경 지식이 아무리 좋고 여러분의 기도와 찬송이 아무리 은혜로워도 여러분의 종교 행위가 다른 사람들보다 아무리 대단하게 좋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이웃을 향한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다면 다른 이들로 부르짖는 삶을 살고 다른 이들에게 포악함을 행하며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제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마르게 되어서 밖에 버려질 것이고 사람들이 가져다가 불에 던져 사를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주님 안에 있는가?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가? 이것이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